이름이 왜 동문일까? 동쪽으로 문을 내서 집을 남향으로 만들고 싶으니까. 이것이 삶을 생각하는 동문의 현답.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정민양입니다. 저는 지금 음성의 미래를 가장 먼저 만나는 음성 기업 복합도시의 관문 음성 동문 디이스트에 나와 있습니다. 동문 디이스트는 지난 37년간 전국 5만여 세대를 공급하며 대한민국의 주거 문화를 선도해온 동문건설의 새로운 브랜드입니다. 음성 동문 디이스트는 충청북도 음성군 성본산업단지 내 B5 블럭에 들어설 예정이며 지하 2층, 지상 29층으로 시공되며 총 687세대로 84제곱미터 단일 평형대로 공급됩니다. 음성 최중심 기업 복합도시 프리미엄으로 지역개발 확산 및 철도 노선 시설 등의 개발 호재가 있어 스케일이 다른 음성 미래 비전을 제시합니다. 이와 함께 더 여유롭고 자부심이 깊어지는 특화 설계를 통해 새로운 브랜드 동문 디이스트의 자부심도 담아냅니다. 음성 동문 디이스트는 단지 앞에 위치한 82번 국도를 바로 이용할 수 있는 교통 프리미엄을 자랑합니다. 이 밖에도 중부고속도로, 평택 제천고속도로를 이용하면 서울 도심까지 1시간 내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음성 동문 디이스트가 들어서는 성본산업단지는 전체 면적 200만 제곱미터 이상으로 음성군 최대 규모의 산업단지입니다. 특히 산업단지뿐만 아니라 5천여 세대에 이르는 대단지 공동주택과 정주 기반 시설이 들어서는 기업 복합도시로 개발됩니다. 기업 복합도시 계획으로 4조 7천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와 19,000명의 고용 증대로 다양한 부가가치 창출이 기대되는 등 음성 최중심의 눈부신 미래 가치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이 중에서도 음성 동문디 이스트는 음성에 들어서는 첫 번째 동문 디이스트로 기업 복합도시의 랜드마크가 될 29층의 높이로 지어져 지구 내 단 하나, 동문의 격이 다른 프리미엄을 자랑할 예정입니다. 음성 동문 디이스트는 충북권 핵심 입지는 물론 기업 복합도시의 원스톱 생활권을 한 걸음으로 누리는 환경을 갖췄는데요. 단지는 대소면 생활권에 위치하며 북측으로는 수도권이, 남측으로는 충북 혁신도시가 인접한 핵심 입지에 해당합니다. 또 이렇게 단지 주변으로는 중심 상업용지와 학교용지가 예정되어 있어 보다 편리한 원스톱 생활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음성 기업 복합도시의 관문, 음성 첫 번째 동문 디이스트. 주목받는 이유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거주지역 제약 없이 전국 어디서든 만 19세 이상이라면 음성 동문 디이스트의 미래 가치를 직접 누려보세요.
기업 복합도시의 관문, 자부심이 깊어지는 최고의 삶, 음성 동문디이스트가 선사합니다.